소음 없고 전기세 줄이고 이제 에어컨은 가라. 실링팬의 시대. 이 제품은 대나무 천장 팬 조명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독특한 디자인과 기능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우선 대나무 소재로 만들어져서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죠. 원격 제어 기능 덕분에 침대에 누워서도 간편하게 조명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발광량이 249에서 2000까지 조절 가능해서 원하는 분위기에 맞게 밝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공기 보이지 않는 블레이드가 있어서 시각적으로 깔끔한 인상을 주면서도 실용적입니다. 설치도 간편하다는 후기들이 많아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소음 없이 작동하는 점도 큰 장점인데 조용한 환경을 선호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 전체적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침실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 줄 아이템입니다. 이 어린이 방 천장 선풍기 조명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현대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은 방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 줍니다. 특히 원격 제어 기능 덕분에 아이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부모님들에게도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. 조명 밝기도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어 낮에는 선풍기로 쾌적함을 제공하고 밤에는 아늑한 조명으로 아이들의 편안한 잠자리를 도와줍니다. 설치도 간편하게 가능하다는 점에서 사용자 친화적입니다. 42인치 크기는 공간 활용에도 적절하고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마음에 듭니다. 전반적으로 어린이 방에 적합한 완벽한 선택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52인치 현대 LED 천장 팬입니다. 이 팬은 깔끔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원격 제어 기능 덕분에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고 조명도 적절하게 밝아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. 설치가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발광량이 조절 가능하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집안의 어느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DC 모터 덕분에 소음이 거의 없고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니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현대 LED 천장팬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세련된 인테리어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